한 주간의 사건, 사고와 광주 소방 소식을 알아보는 광주광역시 소방안전본부의 이태영입니다. 먼저 한 주간 발생한 사건, 사고 통계입니다. 지난주 광주 지역에서 발생한 화재는 총 열네 건으로 한 명이 숨지고 육천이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으며 이백이십이 건의 구조 현장에서 쉰일곱 명을 구조하고 구백칠십이 명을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건물 안으로 시뻘건 불길이 금방이라도 건물을 집어삼킬 듯 타오릅니다. 광산구 지죽동에 위치한 세탁 작업장에서 불이 난 시각은 십칠 일 새벽 한 시 삼십사 분쯤입니다. 화재가 발생하자 소방차량 열 대, 소방관 서른세 명이 출동해 진화 작업에 나섰습니다. 화재는 이십이 분 만에 진화됐지만 건물 이십 제곱미터가 불에 타고 삼백칠십 제곱미터가 그을려 소방서 추산 천백만 원의 재산 피해를 입었습니다. 화재 감식에 나선 광산소방서는 작업장 백 명 콘센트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추정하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같은 날인 십칠 일 아침 여덟 시쯤 제이 순환도로 학운나들목에서 발생한 교통사고입니다. 일이구 구조대는 차량에 갇혀있던 승용차 운전자 쉰여섯 살 최모 씨를 구조했습니다. 최 씨는 사고 충격으로 머리 부종과 손등에 가벼운 찰과상을 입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십칠 일 오후 네 시 삼십구 분쯤 광산구 신가동에서 발생한 임야 화재 사고입니다. 화재가 발생하자 소방차 열한 대, 소방관 서른두 명이 출동해 이십오 분 만에 진화했습니다. 화재로 갈대숲 천 제곱미터가 불에 탔습니다. 광산소방서는 영산강변 갈대숲에서 쓰레기 소각 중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남부소방서가 지난 십육 일 터널 안 화재에 대비한 소방훈련을 진행했습니다. 도로에 소방차들이 사이렌을 울리며 줄지어 출동합니다. 남부소방서가 송화동 금당산 터널에서 불이 난 상황을 가정해 터널을 통제하고 민간 합동 소방훈련을 실시한 겁니다. 화재 진압과 인명구조, 차량 이동까지 신속한 조치를 위해 마련된 이번 훈련은 경찰과 제이 순환도로 관계자 등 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남부소방서는 터널 화재의 경우 대규모 인명피해 발생 가능성이 높다며 이번 훈련은 신속한 진압작전에 중점을 두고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일일구 특수구조대가 건축물 붕괴 사고에 대비한 도시탐색 특수구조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소방대원들이 붕괴된 건물에서 잔해물을 제거하고 갇혀있던 시민을 안전하게 구조합니다. 일이구 특수구조대원들이 붕괴 매몰 사고에 대비한 도시탐색 특별구조훈련을 실시한 겁니다. 지진과 폭발 등 붕괴 사고의 실전 능력 향상을 위해 현장과 유사한 재개발 지역에서 벽돌과 철근, 콘크리트가 뒤엉켜 있는 상황 속에 특수장비를 활용해 다양한 구조활동을 벌였습니다. 일이구 특수구조단은 예상치 못한 각종 재난사고에 대비해 숙달된 특수구조훈련을 실시하고 있다며 칠월 광주 세계수영선수권 대회를 대비해 특별사고 훈련을 꾸준히 강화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